타임퀘스트 기록 자랑대회. 빠르면 기분이 좋습니다. 제일 빠른 것만 보면 되잖아. 누가 1등이야? 지몽기 24.9초. 나랑 거의 10초 차이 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24.9초 만에 했다고. 이거를 어떻게 24.9초 만에 했지? 상상이 안 되는데? 뭐가 이런 거 했나? 지금 드득 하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웅크리기 키가 아니라 숫자 키, 핫바키. 여기 누르면 이렇게 뚜룩 하고 이동하거든. 이렇게 이렇게 옮기고 반대쪽 상자에서도 이렇게 넣어버릴 수 있어. 이렇게 요거를 좀 이용하지 않았을까? 여기서 여기 타다닥 하고 옮기고 8번 9번이잖아. 여기 8, 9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지. 뭐 요런 걸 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24.9초. 한번 볼까요? 와, 뭐, 야, 저 이상해. <laughs> 이걸 또 아이템을 다 버려가지고. 아. 야, 마우스를 휘릭 돌리면은 아이템이 다 옮겨져 있는데? 맞나? 이거 키 따라락 하고 눌러가지고 옮기는 거? 아니, 이거 아이디어 좋다. 이걸 다 버리고 먹네? <laughs> 이거 여기서 나 깜짝 놀랬어. 이거 마우스를 휘릭 돌리니까 아이템이 다 옮겨져. <laughs> 아, 이렇게 해서 24.9초. 돼지 사냥이 15.2초가 1등인 것 같은데 이거를 15.2초 만에. 그냥 신기록 세웠다. 어쩌다 신기록을 세워버렸는데, 자, 이거를 15.2초 만에. 야, 나도 나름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한 건데 여기서 5초를 더 줄였다고? 자, 15.2초의 기록 한번 보자. 거꾸로 가네, 이 사람. 와, 아니 뭐 어떻게 한 건지도 모르겠다. 이거 내가 만든 맵인데? <laughs> 이거 제작자 난데? 여기서 어떻게 4마리가 잡히거든요? 아, 야, 시작할 때 이렇게 일자로 3마리가 돼 있구나. 오, 나 이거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한 번에 4마리를 잡고 시작하는구나. 나도 한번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 아, 거꾸로 하니까 적응 안 돼. 아, 적응 안 돼, 거꾸로 하니까. <laughs> 거꾸로가 시야 확보가 좋다. 플레이하는 사람들한테 꿀팁이 될 수 있겠네. 자, 그리고 나무베기가 9.8초가 1등이라고. 나무베기는 이거 진짜 판단과 속도 싸움인데요.
아, 미스 하나 나고 15초. 미스 안 났으면 14초란 뜻인데 이거를 9.8초. 9.8초의 <laughs> 기록 한번 볼까요? 아, 이거 뭐 안 멈추고 그냥 깔끔하게 쭉 진행되네. 블럭을 보고 판단하는 능력이 아주 훌륭한데? 이 사람 이제 나무베기 이게 블럭을 부수고 이게 텀이 있거든요. 이거 없었으면 더 빠르지 않았을까? 아니 저렇게 아니 헷갈려 죽겠는데? 저렇게 빨리 못하겠어. 아니 어떻게 9.8초. <laughs> 지몽기기 1.45초가 있었는데. <laughs> 그렇습니다.